여보, 그거 갖다 줘. 와, 대박이다. 포장도 이쁘게 온다, 이 정도면. 와,
와, 두둥.
토퍼도 있네.
응.
토퍼도 준비할 필요 없어가지고 좋네, 되게.
와우. 와우.
와우.
직스. 너무 무거워. 목 디스크 걸릴 것 같아.
<laughs>
한번 미리 따놔볼까? 살짝.
살짝 한번 봐봐.
와.
아이스팩?
포장 깔끔한 것 봐. 대박인데? 우와.
아이고.
여보, 다 먹을 수 있지. 금도 붙여져 있어.
<laughs>
금고기야, 금고기. 맛있겠다.
괜찮아 보여?
완전, 완전.
어.
완전 괜찮아 보여.
어.
Oh yeah! 이거 진짜 이따가 인스타그램 올려야겠다.
부모님 댁에 못 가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배송시켜도 좋겠다. 그지?
완전 꿀팁.
우리도 못 갈 뻔했는데 부모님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맞아, 맞아. 하솔 때문이 아니지. 우리 여보 때문이지.
우리가 힘들어서. 그래도 소고기니까 먹으러 오신다니까.
맞아. 괜찮네. 아, 맛있겠다, 여보. 이건 진짜 금손이야.
어?
금손.
어.
어떻게 이런 모양이 나와? 고기로.
응, 응.
엄청난 금손이야.
근데 누가 굽지? 오늘?
여기요. <laughs> 여기요.
<laughs> 우리 아버지가 잘 굽겠지?
아니, 여기 우리 하솔이 아버님이 구우셔야죠.
그러니까 소라야, 아빠가 구워줄게. 엄마 쭈쭈통에서 많이 먹어.
엄마 맛있게 먹어줄게.
하솔아.
네. 자고 있다.
하솔 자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버이날이야.
아유, 어버이날이에요. 하솔아. 안녕하세요. 규민이하고 지향이가 이 꽃을 줬어요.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축하한대요. 현찰 없어요.
현찰보다 맛있는 거 있어요.
괜찮아?
어?
이쁘지?
네.
여기다 모자까지 있는. 크게 어울릴 것 같아. 딱 맞을 것 같아.
무거워요, 어머니. 6kg예요. 벌써?
이제 6kg.
어.
점점 크고 있구나. 잘
그래도 이거는 100일 때
소고기 먹어요. 케이크에 케이크.
장난이 아니네.
어버이날을 위해서 이렇게.
어머, 이게 뭐야? 아까부터 놀래라. 무슨 케이크야 그랬더니 꽃케이크네? 와.
꽃 케이크 아니고
한우 케이크.
한우 케이크를
투뿔.
투뿔.
멋지다. 어머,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대박.
우와, 끝내주는데?
근데 이게 제일 퀄리티가 좋아 보이더라고. 여기 있게.
불어야 돼, 불어야 돼. 어우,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아, 그래?
보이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야, 이거.
이쁘다. 여기다.
아, 킨다,
우리 아들을, 우리 며느리 잘 뒀더니 맛있는 소가 들어왔어요.
우와.
우와, 소가 왔어요, 소가.
<laughs>
우와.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아유, 우리 아들 며느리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내년에는 triple
<laughs> 찾아볼게요.
한우 자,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얘들아 고마워.
네.
하나,
둘, 셋.
오!
우리 하솔이는 왜 박수 안 쳐요?
<laughs> 자고 있어요.
이야.
응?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아, 고마워.
네. 와. 이렇게 좋은 고기 처음 먹어봐.
너 맨날 먹으라는 거야.
아, 근데 이건 진짜 좋은 고기 같아.
우와. 뭐에 찍어 먹나? 오! 오!
어?
한 번 더. 이거를요, 한 번 넣어서 넣었잖아요? 야, 이거 고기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요?
응.
아, 집에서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
나 이거를
이거 하나 먹어.
오! 오!
왜? 진짜 맛있어?
대박.
응. 오! 야, 진짜 이게 아니,
먹기 힘든데?
아니, 2 플러스도 이러지 않아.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살살 녹는다.
와.
여보, 내가 구워도 될까?
응. 왜?
내가 굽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근데, 맞아.
그래. 내가 맛있.
아니, 얘는 좀 꺼졌나?
그리고 소고기를 너무 웰던으로 하면 어떡해요?
응?
고기가 너무 웰던이에요. Too much 웰던이에요.
너무 익혔다고?
아, 이게 그럼 지영이가 굽는 게 좀 약간 좀 있구나.
쟤네가 확실히 잘 구워?
아니, 아니, 다르다, 달라. 지영아.
쟤네 잘해.
지영아, 달라.
네, 다르죠?
응. 야, 너.
이 맛있는 고기를 맛있게 구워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인모반 밥이야.
이거 있잖아요.
곰탕 뒤에다 파먹은 밥이라고.
어? 상추는 상추를 씹는 느낌만 나. 고기가 들었다고는 생각을 못 하겠어, 그지?
분명히 난 고기를 올렸다?
키 크겠다.
그러니까.
깔끔한데 우리도.
고기를 올렸어.
어이구.
상추만밖에 안 나죠?
우와.
헐.
맞아, 이거 키 크겠다. 와.
키 클 거 크겠죠?
진짜 키 클 것 같은데?
그래서 먹었어.
키 길어. 길어, 길어. 세상에. 우와. 꼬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고기가 안 느껴져.
음.
대박.
완전 맛있을 수 없어.
끝이 나오지를 않네.
얘가 끝이야 이제.
아니, 너무 맛있다. 하나, 둘, 셋.
무슨 부위인지 모르겠어.
어.
부위가 다 다른 것 같아.
맛있어. 근데 무슨 부위인지 모르겠어요.